처음에 제가 인수받은 사무실 잔금을 치른 날은 유월 이십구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저런 사정이 있어서 열흘 남짓을 당기게 되었는데 그런 사정으로 인해서 지난 토요일 있었던 일을 하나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처음에 제가 부동산 사무실 인수계약대로라면 제가 직접 볼 일은 없었겠지만 잔금을 일찍 치르고 모든 인수인계가 이루어진 상태에서 그 전에 이미 계약 날짜가 정해진 건이라 이전 소장님이 어제 사무실을 찾아와서 계약서 작성을 했습니다. 임대인분의 사정에 의해서 보증금 정액을 하여야 했고 임차인은 보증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야만 했어요. 임대인은 정확하게 그 날짜에 돈이 마련되어야 하는 사정이 있으셔서 본인이 원하는 날짜에 대출이 실행되는지에 대해서 걱정이 많았던 모양입니다. 임차인은 어린아이의 고등학교 졸업 때까지는 이곳에 살아야 하는 이유가 분명했고요. 그래서 좀 특이하게 계약이 이루어졌는데 요건 내용상 생략하겠습니다. 평범한 계약은 아니었다 정도로 마무리할게요. 전세자금 대출을 받기 위한 계약서의 조건을 생각해 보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아이가 고등학교 졸업을 하려면 몇 년이 걸린다 정도 대충 유추해 보시기 바랍니다. 임대인은 목돈이 필요해서 그래도 현재 주변 시, 전세 시세보다는 저렴한 수준에서 보증금 증액을 하였고, 임차인은 좀 오랜 기간 안정적으로 거주를 했으면 했기에 여기에서 임대인과 임차인의 이해가 맞아떨어져 보증금 증액 부분에 대한 재계약을 진행하게 된 건입니다. 임대인과 임차인은 중개를 담당했던 각자의 공인중개사들을 통해서 계약 내용 등을 조율을 했을 겁니다. 금액, 날짜, 시간 등등. 그래서 지난 토요일 만났던 것이고요. 사전에 조율이 다 되었기에 간단하게 도장만 찍고 끝날 수도 있었는데 임차인이 지내면서 몇 가지 불편한 사항이 있었다면서 도장을 찍기 전에 얘기를 꺼내기 시작합니다. 첫째가 샤워를 하고 있으면 세, 사, 샤워를 하고 있는 도중에 세탁기가 돌아가면 첫째가 샤워를 하고 있는 도중에 세탁기가 돌아가면 사, 샤워기의 수압이 떨어진다는 것이었어요. 이 부분은 제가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살아봐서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설거지를 하고 있을 때 욕실에서 샤워를 하면 설거지를 하기 힘들 정도로 수압이 떨어지곤 했었거든요. 두 번째는 샤시에 달려있는 모헤어, 샤시에 보면은 털 모양으로 달려있는 거 있죠? 그게 오래되어서 사가 바람에 풀풀 날린다는 것입니다. 셋째, 엘이디 등으로 교체된 곳이 있고 오래된 형광등 기구가 그냥 그대로 있던 방도 있었는데 오래된 형광등 기구는 임차인이 직접 바꿨다 이 정도, 이런 내용이었어요. 어, 음, 일단 계약 진행은 제가 하지 않아 뒤에서 지켜만 보고 있었는데 이 이야기를 왜 지금 하는 거지? 라며 음, 어, 일단 계약 진행은 제가 하지 않아 뒤에서 지켜만 보고 있었는데 이 얘기를 왜 지금 하는 거지? 라는 말이 입에서 나오려고 자꾸 꾸물거리는 겁니다. 이미 계약서에 작성될 내용은 사전에 다 협의가 된 상황인데 말이죠. 임차인은 보증금 정액으로 대출을 받아야 하고 요즘 너무 금리가 오르고 있어서 부담스럽다를 이야기의 시작으로 수압이 떨어지는 부분도 업체를 불러 살펴봤는데 수도 배관에 막힌 부분이 있어서 그럴 수 있다. 샤시의 모호에도 교체하는데 견적이 백만 원 정도 든다더라면서 임대인에게 수선을 요구했습니다. 임대인의 입장에서는 생각지도 못했던 비용이 갑자기 든다고 생각하니 난감해하는 입장이었죠. 임대인이 난감해하는 표정을 짓자 임차인은 집에 와서 직접 보라고 하시더군요. 여기서 정말 필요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계약서 작성까지 한두 시간이 걸린 것도 아니고 오랜 시간 동안 서로 조율을 해왔을 텐데 왜 그 시간 동안은 말을 하지 않고 있다가 모든 것이 다 조율되어 그 내용으로 계약서를 작성하겠다고 만난 자리에서 하자 이야기를 꺼내야 했는지. 이런 임대인 임차인의 수선에 관한 책임은 정말 당사자의 소통과 이해가 중요한 부분인데 이게 너무 없었기 때문이라 봅니다. 제일 완벽한 계약은 무엇일까요? 도장 찍고 서로 헤어지고 난 다음에 임대인 또는 매도인, 임차인 또는 매수인, 그리고 공인중개사가 서로 전화 통화할 일이 없는 계약일 겁니다. 판례에서도 이건 음, 일단 다음 주에 임대인분이 집에 찾아가서 한번 보신다고 하시더군요. 부디 두 분의 의견 조율 잘 되어서 좋은 쪽으로 마무리가 되었으면 합니다.